요거나 한번 질러볼까요? 착! 아, 야, 이게 날라가 버렸네. 아이씨. 아, 이런. 오딘의 가오소 쿠폰. 아, 그렇지. 아유, 야, 공어. 아, 씨, 어둠.
I never knew love could feel this way, like a sunrise chasing all the gray.
너나 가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몰빵할 거예요.
Feels like home with you.
10개. 어호. 어호. 어? 잠깐만, 이러면, 아, 야, 명중 2. 아, 4개다. 아, 씨, 이거 3개면 8강 노릴만 한데, 잠깐만. 얘를 질러서 명중 3이, 명중 1만 떠도 이걸 쓰면 되거든요. 얘를 쓰면 돼. 그리고서 3개를 질러. 그러면 8강을 받을 수 있어. 아, 야, 이씨, 주문서. 아. 촤! 아, 씨, 아, 아깝다. 아, 얘 떴으면 진짜 아깝다. 아깝다. 야, 7강 하나만 더 만들면 되긴 하는데, 잠깐만. 아, 씨, 7강을 어떻게 만들지? 별로 생각지도 못한 전개라서 이게. 어?
I reach for you, but it's not
쉣. 아유, 진짜, 씨. 5. 대성공. 툭. 씨. 몰라. 망했고. 어? 아, 씨. 아, 1강에서 날라버렸냐. 파랭이 하나만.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영웅이 나오면, 그러면은 이제 할 게 없으니까 각인을 가서, 자, 3번. 여기서 이제 명중을 노리는 거죠. 어차피 델롬 드리니까. 자, 100개 모였으니까 하는 거예요. 응? 모아서 할 필요 없어. 어? 아! 야, 전설? 야, 공격을 그냥 전설 가져. 아, 이런 게 별로 없는데. 하긴 내가 쓰고 있는 게 명중 3인데. 아, 대박 날 뻔. 근데 공격을 전설 등급으로 가져가도 되긴 하는데. 지금 쓰는 것보단 좋아요. 맞아.
아, 근데 명중 두 줄이 진짜 빡세. 근데 명중 한 줄에 전설 등급이라 이거 안 가져갈 수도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여기서 노리자. <laughs> 아, 근데 저거 명중 위주로 하려고 했더만. 공격 일반이 3이잖아. 야, 여기서 대박 날 수도 있어. 근데 여기도 무조건 등급을 가져가긴 해야 돼요. <gasps> 공격력 봐봐. 영웅이 4야. 씨. 여름. 자, 여기다가 힘쓰지 않겠습니다. 2강. 야, 다이렉트 2까지는 가자. 아, 다이렉트 3까지? 야, 재물까지 넣고. 벨론 때리지. 어제 그 10개로 7강 띄우는 거 보셨죠? 야, 야, 첫방에 이게, 첫 방에 이게 두 개가 날랐어? 씨. 개빡친다. 와, 씨. 자, 그러면 요거를, 자, 일단 7강. 7강 한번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부 세계수의 신발. 네? 6강에서 올리는 게 더 확률 더 높을걸요, 아마? 맞아요. 6강, 5강에서 올리는 것보다 6강에서 올리는 게. 오. 잘못됐다. 저걸로 할걸. 아, 씨, 반짝이로 했어야 되는데. 아, 진짜 멍청이, 씨. 아, 반짝이로 했어야 돼. 왜 이걸로 했지? 아, 대기만 하면 되죠. 맞죠? 대기만 하면 돼. 대기. 오! 오! 진짜 8이야. 진짜 8 됐어. 야, 이거 이제 나오면 바로 내린다. <laughs> 야, 8강이야. 와, 진짜 8강이 돼버렸네. 어우, 야, 좋았다. 야, 근데 8 띄운 거는 좀 아깝긴 한데, 설마 나중에 그 8강짜리가 나오진 않겠죠? 나오진 않겠지. 8강, 알부 세계수 8강 컬렉이 나오진 않겠지. 야, 근데 이거 그냥 갖고 있을까요? 아, 우선 잠가둘게요. 그러고선 뭐 내리긴 하고. 맞아, 맞아. 바로 저거 할 것도 아니고. 그래도 이제 어쨌든 성공을 했으니까 이 두 개만 노리면 돼요.